자, 열역학은 이제 화합물의 물리화학적 변화에 수반되는 에너지 변화를 다루는 학문이고요. 평형 상태에 있는 계의 성질을 설명하는데 이제 가장 적합합니다. 즉, 제시된 화학 반응이 평형 상태에서 어느 쪽 방향으로 우세하게 진행되는가에 대한 이제 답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거고요. 자, 앞쪽에 설명드린 메커니즘은 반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럼 열역학은 반응이 어느 쪽 방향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몇 가지 이제 개념들을 좀 정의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 평형상수입니다. 그래서 equilibrium constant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화학 반응이 이제 A, B라고 하는 반응 물질이 반응을 해서 C, D가 만들어진다고 했을 때, 어, 앞에 이제 A, B, C, D는 이 분자의 이제 몰수가 되겠죠. 그래서 평형상수는 케이이큐는 이제 A의 A제곱, B라고 하는 물질의 농도의 B제곱, 요거 분의 C라고 하는 물질의 C제곱, D라고 하는 물질의 D제곱이 되죠. 그래서 분모에 들어가는 거는 반응물이 파트고요. 분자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생성물 파트가 되겠죠. 그러면 케이이큐가 만약에 일보다 크게 되면은 생성물 파트의 비율이 몰농도가 더 높은 거고요. 어, 케이이큐 값이 일보다 작다? 그럼 반응물 쪽의 몰농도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정리를 해보면 케이이큐가 일이다. 그럼 반응물과 생성물의 몰농도가 같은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가 동일한 평형 상태가 되고요. 케이이큐가 일보다 크다? 생성물이 더 많은 거잖아요. 정반응이 유리한 상태. 그리고 케이이큐가 일보다 작다? 그럼 반응물이 더 많은 거기 때문에 반응이 잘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설사 반응물이 생성물로 변화가 됐다라고 해도 다시 반응물로 돌아오는 이제 역반응이 유리한 상태다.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평형의 위치가 어디로 가는지, 쉽게 말하면 반응이 어느 쪽으로 우세하게 진행되는지는 이제 반응물과 생성물의 에너지 차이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그 에너지는 뭐냐? 보통 Gibbs의 자유에너지, 그거를 가지고 이제 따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Gibbs의 자유에너지는 이제 일정 온도 압력하에서 반응의 자발성을 예측할 수 있는 열역학 변수예요. 즉 반응이 정반응이 자발적으로 진행되느냐 아니면 역반응이 자발적으로 진행되느냐. 뭐 자발적으로 진행된다는 얘기는 그쪽으로 진행되는 게 이제 우세하게 진행된다. 뭐 그렇게 생각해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표준 상태에서의 이제 자유에너지 변화를 볼 건데, 표준 상태는 이십오 도씨 일 기압에서 가장 안정한 순수한 물질의 상태, 그걸 이제 우리가 표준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거를 계산하는 방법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그 자유에너지 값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생성물의 표준 상태에서의 값을 반응물의 생성, 그 표준 상태에서의 값을 빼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제 기체상수와 이제 케이이큐 평형상수를 알 수 있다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이 점 삼공삼 알티 로그 케이이큐 이렇게 계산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델타 에이치 제로는 나중에 나오겠지만 엔탈피 변화고요. 델타 에스 제로는 이제 엔트로피 변화입니다. 그래서 엔탈피 변화와 엔트로피 변화를 알 수 있다. 그러면 델타 티 제로 마이너스 T 델타 에스 제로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자, 델타 지 제로와 이제 반응의 자발성을 보면은 델타 지 제로가 영보다 작다. 그러면 정반응이 자발적인 겁니다. 즉, 생성물 쪽으로 반응이 우세하게 진행되는 거죠. 반응물에서 생성물 쪽으로. 이거는 뭐와 같은 거냐? 케이이큐가 일보다 큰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자, 델타 지 제로가 영보다 크다. 이거는 역반응이 자발적인 거예요. 즉, 생성물 쪽에서 반응물 쪽으로 진행되는 게 우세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얘는 케이이큐 값, 즉 평형상수가 일보다 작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델타 지 제로가 제로다. 얘는 평형 상태인 거죠. 얘는 뭐가 있습니까? 케이이큐가 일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이큐와 델타 지 제로 그것들이 이제 반응의 자발성이 어떻게 되는지, 즉 어느 쪽 방향으로 우세하게 진행되는지 그것들을 델타 지 제로의 value 그리고 케이이큐의 value 그거를 가지고 이제 각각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표로 정리가 되어 있는 거죠. 델타 지 제로가 제로일 때 케이이큐 값은 일이에요. 자, 그리고 델타 지 제로 값이 양수이다. 그러면 이거는 역반응이 자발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역반응이 자발적이다. 그럼 반응물 쪽으로 반응이 우세하게 진행된다. 그 말은 케이큐 값은 당연히 일보다 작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아래쪽에서처럼 자, K, 델타 지 제로 값이 음수다. 영보다 작다. 그러면 정반응이 자발적인 거잖아요. 그럼 반응물에서 생성물로 진행되는 게 우세한 거예요. 그 말은 케이큐 값이 일보다 크다. 그렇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Gibbs의 자유에너지 변화를 에너지 도표로 나타내면은 이제 반응물의 자유에너지 값에서 생성물의 자유에너지 이걸 비교해 봤을 때 어, 생성물의 자유에너지가 더 낮게 되면은 얘는 정반응이 자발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유에너지 감소 반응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고요. 거꾸로 되면은 반응물의 자유에너지 값보다 생성물의 자유에너지 값이 더 큰 거예요. 그러면 역반응이 우세하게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자유에너지 증가 반응이다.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Gibbs의 자유에너지를 계산했던 공식이 뭐였죠? 델타 지 제로 마이너스 델타 에이치 제로 마이너스 T 델타 에스 제로죠. 그래서 엔탈피와 엔트로피를 엔트로피의 변화를 절충한 함수로도 이제 Gibbs의 자유에너지 변화를 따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엔탈피와 이제 엔트로피가 무엇인지를 좀 봐야겠죠. 엔탈피는 일정한 압력과 온도에서 어떤 물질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에너지 함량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델타 에이치 제로, 즉 엔탈피 변화 혹은 이제 반응 엔탈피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에너지 함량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의미하는 거겠죠. 쉽게 말하면 얘는 반응열이에요. 반응열. 그래서 델타 에이치 제로는 생성물의 엔탈피 총합에서 반응물의 엔탈피 총합을 빼주시면 됩니다. 생성물에서 반응물을. 그리고 이제 델타 에이치 제로가 어, 마이너스 값이다. 그럼 얘는 발열 반응이에요. 왜? 마이너스 값이 된다는 얘기는 지금 생성물에서 반응물을 뺀 거잖아요. 그럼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높다는 얘기예요. 생성물보다. 그러면 반응물의 에너지가 높으면 반응이 진행되면서 열을 방출하겠죠. 그래서 발열 반응이 되고요. 델타 에이치 제로가 플러스 값이다. 그러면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높다는 얘기가 되겠죠. 반응물보다. 그러면 반응이 진행되면서 에너지를 흡수하는 흡열 반응 형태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엔탈피 변화를 이제 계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결합 해리 에너지를 가지고 계산을 할 수도 있어요. 자, 끊어지는 결합의 결합 해리 에너지 합에서 생성되는 결합의 결합 해리 에너지 합을 빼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결합 해리 에너지라고 하는 플러스 값으로 제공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결합 해리 에너지, 해리 에너지라고 하는 용어를 좀 붙이기 좀 애매하긴 하지만 결합 에너지라고 하는 게 존재할 수 있어요. 결합 에너지가, 결합 에너지가 플러스 값이다, 마이너스 값이다, 이렇게 좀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어, 결합이 끊어지는 과정에서는 에너지를 흡수하죠. 그리고 결합이 생성되는 과정에서는 에너지를 방출하죠. 만약에 결합 에너지가 플러스다, 얘는 끊어지는 결합이에요. 그리고 결합 에너지 값이 마이너스 부호를 가지고 있다. 얘는 생성되는 상태의 결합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 투와 씨엘 투가 반응해서 두 분자의 에이치씨엘이 만들어질 때 얘는 델타 에이치 제로, 즉 엔탈피 변화, 즉 반응열이 마이너스 백팔십오 킬로줄 per 몰이에요. 이건 뭐죠? 발열 반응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은 이제 결합 해리 에너지 값이 제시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럼 끊어지는 결합은 뭐죠? H와 H 사이의 결합 하나 끊어지고요. 씨엘과 씨엘 사이의 결합, 이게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 끊어지는 결합 요 두 개고요. 생성되는 결합은 뭐죠? 에이치씨엘 사이의 결합, 요거가 생성이 되는 거죠. 두 개가.
그래서 에너지를 계산해 보면 끊어지는 결합의 결합 해리 에너지 뭐죠? 사백삼십육에다가 씨엘투니까 이백사십삼, 요거를 더해 주시면 돼요. 거기에서 빼주는 겁니다. 뭐를? 생성되는 결합의 결합 해리 에너지를. 생성되는 결합은 요거 사백삼십인데 그게 두 개가 존재하는 거니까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보면 여기는 뭐 자세히 계산하지는 않겠지만 대략 육백 어, 단위가 되고요. 여기는 팔백 단위가 되니까 이는 이제 마이너스 백팔십오 킬로줄 per 몰이 됩니다. 자, 지금은 이제 결합 해리 에너지로 제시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그 해리라고 하는 개념을 좀 포함시키지 않고 그냥 결합이 끊어지는 것과 생성되는 거를 좀 구분해서 쓴다. 그럼 이 경우는 결합이 끊어지는 거니까 아마 플러스 값으로 제공이 될 거예요. 근데 에이치씨엘 같은 경우는 결합이 생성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값으로 제공이 될 겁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계산해 주시면 되냐면 그냥 사백삼십육에다가 이백사십삼을 더하고요. 그냥 더해주면 돼요. 뭐를? 여기 마이너스 사백삼십이, 결합이 생성되는 결합이 두 개니까 이렇게 해주셔도 마이너스 백팔십오 킬로줄 per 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라고 하는 부호가 존재하는 거는 결합 해리 에너지, 플러스 값으로 제시가 되는 결합 해리 에너지가 제공이 될 때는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 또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트로피는 뭐냐? 이제 무질서도 혹은 이제 운동의 자유라고 표현이 되기도 하고요. 자, 일반적인 반응의 경우에는 최대의 엔트로피를 가진 생성물, 즉 무질서도가 최대가 되는 거, 이쪽으로 반응이 진행이 됩니다. 이 경우는 플러스 엔트로피 변화, 플러스 값이 뭐냐? 반응물보다 생성물의 자유운동이 더 크다. 즉 생성물이 무질서도, 생성물의 무질서도가 반응물보다 더 크다. 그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너지 도표, 에너지 다이어그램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반응물이 생성물로 변하는 동안에 이제 달라지는 에너지 변화를 표현하는 도표다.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됩니다. 자, 반응물, 생성물 및 중간체 에너지를 비교할 수가 있고요. 엔탈피 변화도 알 수 있고요. 활성화 에너지 크기로부터 이제 대략적인 반응 속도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반응 특성을 한눈에 파악하기가 용이합니다. 이제 반응의 성격을 이해하기가 좀 좋다라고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반응이 전체적으로 몇 단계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지, 혹은 이제 중간체가 존재하는 반응인지 존재하지 않는 반응인지 뭐 그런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자, X, Y축으로 이제 그래프가 존재하는데 Y축은 에너지 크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Y축은 뭐 크게 의미 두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 X축의 경우에는 이제 보통 reaction coordinate 이렇게 이제 영어로 표현이 돼요. 이거는 이제 반응 좌표라고 한국말로 번역이 되는데, 쉽게 생각해서 그냥 반응이 진행되는 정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반응이 진행되는 정도를 X축에 나타내고요. 어, 그때 물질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이제 Y축에 나타내는 거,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간단한 일 단계의 반응 도표예요. 그래서 반응물이 어, 전이 상태 에너지를 거쳐서 생성물로 변화가 되는 거고요. 각각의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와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자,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 이거를 가지고 이제 반응열을 알 수가 있겠죠. 지금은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낮기 때문에 아, 이 반응은 발열 반응이구나 라고 하는 것까지도 이제 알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중간체가 존재하지 않고 전이 상태만 거쳐서 반응이 진행됐기 때문에 아, 얘는 중간체가, 중간체가 따로 존재하지 않는 이제 일 단계 반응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활성화 에너지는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전이 상태 에너지에서, 전이 상태 에너지에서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빼주신 값, 그게 이제 활성화 에너지가 됩니다. 자, 일 단계 반응 같은 경우는 이제 활성화 에너지의 크기와 그리고 이제 그 엔탈피 변화에 따라서 발열 반응인지 흡열 반응인지를 구분할 수 있고요. 얘가 좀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반응인지 느린 속도로 진행되는 반응인지 그것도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반응물의 에너지보다 생성물의 에너지가 둘 다 지금 낮은 상태의 그래프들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발열 반응 형태를 나타내는 거고요. 활성화 에너지 이에이 값을 비교해 보면은 왼쪽 편은 이에이 값이 크고요. 오른쪽 편은 이에이 값이 작습니다. 자, 이에이 값, 활성화 에너지 값을 넘어가야지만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활성화 에너지 값이 낮으면 반응이 빨리 일어나고 반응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편 같은 경우는 활성화 에너지가 비교적 낮기 때문에 어, 왼쪽 편에 비해서는 좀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반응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흡열 반응입니다. 흡열 반응이기 때문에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보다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높죠. 그래서 반응 과정 중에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고요. 여기서도 이제 활성화 에너지를 비교해 보면은 왼쪽 편의 활성화 에너지보다 오른쪽 편 그래프의 활성화 에너지가 더 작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도 오른쪽 편의 반응 형태가 왼쪽 편보다는 좀 더 빠르게 진행된다. 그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는 일 단계 반응을 본 건데 이 단계 반응도 있죠. 뭐 사실 그 이상이 되는 반응도 있는데 보통 이제 기본서에서는 일 단계 반응, 이 단계 반응 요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단계 반응은 두 번의 과정을 거쳐서 진행되는 반응이고 반응 중간에 뭐가 존재하냐? 중간체라고 하는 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중간체가 존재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 반응의 전이 상태, 일 단계 반응의 전이 상태 존재하고요. 중간체에서 최종 생성물로 되는 과정에서의 전이 상태. 그래서 이 단계 반응은 두 개의 전이 상태가 존재한다. 그리고 한 개의 중간체가 존재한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반응 전체적으로 보면은 반응물의 에너지보다 최종 생성물의 에너지가 더 낮죠. 그 말은 뭡니까? 델타 에이치 제로는 영보다 작다. 즉 발열 반응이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고요. 반응 전체가 발열 반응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일 단계 반응. 앞에 이 단계 반응의 도표 중에 첫 번째 단계는 반응물의 에너지와 중간체, 여기가 중간체잖아요. 중간체 intermediate의 이제 에너지를 비교하는 겁니다. 당연히 중간체 에너지가 더 높죠. 그러면 일 단계 반응은 흡열 반응이죠. 흡열 반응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굉장히 큰 이제 활성화 에너지 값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자, 두 번째 반응은 어떻게 되죠? 두 번째 반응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화되는 반응이고, 여기가 일 단계 반응과, 그러니까 반응 전체로 보면은 중간체인데, 어, 일 단계 반응의 생성물이면서 이 단계 반응에서는 반응물이 되겠죠. 그래서 반응물과 생성물을 비교해 보면은 반응물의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얘는 델타 에이치 제로가 영보다 작은 무슨 반응? 발열 반응입니다. 발열 반응이 되고요. 이 경우는 이제 활성화 에너지가 일 단계 반응보다는 훨씬 더 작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